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5년형 기아 스포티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SUV는 오늘날 치열한 시장에서 컴팩트 크로스오버의 정의를 새롭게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기아는 정말 많은 발전을 이뤘고 2025 스포티지는 그들의 대담한 디자인 언어, 기술 혁신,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를 그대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기아를 늘 믿고 사랑해주시는 팬이든 다음 차로 어떤 모델을 고를지 고민 중이신 분이든 오늘 이 리뷰를 통해 스포티지의 스타일리시하고 다재다능한 매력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스포티지는 처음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기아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이어받아 날카로운 선과 공격적인 LED 헤드램프, 그리고 타이거 노즈라 불리는 독특한 그릴이 고급스럽고 강인한 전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은 유려하고 스포티한 실루엣의 깔끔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근육질의 휠아치가 더해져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리어 게이트를 가로지르는 일체형 테일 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어 한층 더 세련되고 하이엔드 감성을 전달합니다. 다양한 외장 컬러와 휠 디자인도 선택할 수 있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Powertrain으로 넘어가면 2025 스포티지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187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부족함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또한 터보차저가 적용된 1.6리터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마련되어 있어 성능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친환경 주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됩니다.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최대 261마력에 달하는 출력과 훌륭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해 환경을 생각하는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또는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6단이 조합되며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민첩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도심 속 정체 구간이든 주말 드라이브든 스포티지는 언제나 안정감 있게 도로를 달립니다. 2025 스포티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풍부한 고유 장점들입니다. 실내 공간부터 남다른데요. 뒷좌석 legroom은 동급 최고 수준이며 넉넉한 적재 공간은 중형 SUV 부럽지 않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매우 세련되었는데 dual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 역할을 하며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제공되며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 보호에 신경 쓴 모습이 엿보입니다. 여기에 하만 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나 surround view 카메라 옵션까지 선택하면 전체적인 주행 경험이 확실히 업그레이드됩니다. 기아는 고객들에게 고급스러운 경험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려는 의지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가격 부분을 보면 2025 스포티지는 여전히 컴팩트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본 LX trim은 약 28,000달러부터 시작하며 이미 꽤 많은 기본 기능과 안전 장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X라인이나 EX 같은 상위 trim으로 올라가면 가격은 약 31,000, 35,000달러 사이입니다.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원하신다면 trim과 옵션에 따라 약 35,000에서 4만 달러 정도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상위 trim까지 고려해도 이 가격에 제공되는 기능과 품질은 경쟁 모델인 토요타 RAV4나 혼다 CR-V와 비교해도 매우 뛰어납니다. 결론적으로 2025 기아 스포티지는 스타일, 성능, 기술, 실용성 모든 면에서 뛰어난 균형을 보여주는 SUV입니다. 사회 초년생이든 자녀가 있는 가족이든 혹은 믿을 만한 기능성 차량을 찾는 분이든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수 있는 모델이죠. 대담한 외관, 다양한 powertrain 선택지, 풍부한 고급 사양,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이 차는 확실히 동급 모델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